결혼을 앞두고 이런 남자를 만났다면 꼭 놓치지 마세요. 수없이 중요한 것 중에서 한 가지를 뽑으라면 그것은 바로. 안녕하세요, 달둥파파입니다. 누군가와 결혼을 해서 한 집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희로애락을 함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 결혼 생활에서는 좋은 일도 많지만 그에 못지않게 많은 갈등이 발생하고 어려움에 닥치기도 합니다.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 서로를 이해하고 접점을 찾아가는 과정은 오래 걸리고 힘겨운 과정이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결혼에서 가장 중요한, 절대 이런 남자를 놓치지 말라는 딱 한 가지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갈등과 싸움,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원만한 방식으로 해결하는 습관입니다. 즉 갈등 해결 방식이 원만한 사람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상대방을 이해하는 마음을 갖고 대화를 통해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원만한 방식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간단해요. 갈등이 발생했을 때 자기 분노를 감추지 못하고 폭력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은 절대 안 되겠죠. 또한 자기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 방식으로 문제를 더 크게 만들고 감정싸움, 기싸움에 몰입하는 사람이라면 결혼 생활이 싸움으로 계속 이어지겠죠. 결혼을 해서 발생하는 다툼과 싸움이 사실 엄청나게 큰 일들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사소한 것에서 서운하고 다툼이 발생하거든요. 이럴 때마다 감정을 잘 풀고 해결 방법을 절충해서 자꾸 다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소한 다툼에서 큰 싸움으로 번지지 않도록 원만한 갈등 해결 방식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갈등을 해결하려 대화로 접근은 하지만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거나 헤아리지 못하고 주구장창 자기 입장에서만 계속 이야기하면 안 되겠죠. 이런 경우는 대화로 접근하는 방식은 좋으나 원만한 해결이라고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언어폭력이 꼭 욕을 하는 것만이 아니라 자기 입장에서만 계속 주장하고 자기 말만 맞다는 식으로 대화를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정신적으로 엄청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이런 것도 또 다른 언어 공격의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만한 갈등 해결 방식이 중요함은 티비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오은영 리포트 결혼지옥을 보면 부부싸움을 하고 서로 대화가 안 된다고 생각해서 갈등을 해결하는 노력 없이 서로 무시하고 없는 사람처럼 대하다가 부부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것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폭력적인 성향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감정을 분출하는 것도 여러 번 나왔습니다. 또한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는 말이 있듯이 두 사람이 투닥거리고 풀고 두 사람이 끝내는 것으로 해야 하는데 억울한 마음에 공감을 바라고 누가 더 잘못했는지 따지고 싶은 마음에 양가 부모님이나 가족, 주변 친구 및 지인들에게 싸운 내용을 발설하고 거기서 얻은 조언을 바탕으로 두 사람이 다시 싸우고 하는 일은 갈등 해결에 거의 도움을 되지 않을 뿐더러 문제를 확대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은 쪽의 입장만 듣고 판단을 내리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해주는 조언과 충고도 편향될 수밖에 없거든요. 만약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다면 말하는 것 자체로 속상한 감정만 털어내고 문제 해결은 배우자와 대화에서 찾아야 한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그런 남자를 만나셨다면 결혼 생활에서 봉착하게 될 여러 싸움과 갈등 및 어려움을 잘 극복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으로 핵심은 갈등이 발생했을 때 갈등 해결 방식이 원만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것입니다. 사실 그 밖에도 놓치면 안 되는 유형의 남자에는 뭐 추가적인 것들이 더 많겠죠. 예를 들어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한 사람, 몸과 마음과 정신이 건강한 사람, 거짓말을 하지 않는 사람, 그 밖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요소들이 있겠죠. 하지만 오늘 내용은 결혼 생활에서 잦은 갈등과 다툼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에서 출발해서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 라는 질문에서 얻은 저만의 해답인 갈등 해결 방식이 원만한 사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예전에 아들 호우와 버스 타고 가는 영상에서 와이프와 다퉜었는데 어, 해결 방법을 찾았다는 깨달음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즉 결혼 생활은 옳고 그름이 아니라 다름을 어떻게 절충하고 서로 이해하냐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 생활에서 많은 다름, 갈등이 발생했을 때 그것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는 마음가짐과 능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야 결혼 생활을 오래 잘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남자가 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해야 할 것 같고요. 나중에 아아가 커서도 남편감을 고를 때 그러한 것을 잘 생각해서 좋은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인천국제공항 가는 길이에요. 추석 연휴 때 톨비가 무료라서 밤에 바람 쐬러 가족들 데리고 영종대교 건너서 인천공항에 한번 다녀와 왔습니다. 원래 이 길이 쌩쌩 뚫리고 엄청 시원하고 대신 톨비도 비싼 길인데 이렇게 막힘없이 공짜로 갔다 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한 가지 있어요. 제가 원래 유튜브를 육아 브이로그, 남매 일상을 찍어 올리려는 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오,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돌아보니까 절약, 재테크, 저의 생각 및 경험 등을 영상으로 만들고 올린 횟수도 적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뭔가 한 가지 컨셉을 정해서 유튜브를 해야 성공한다는 말을 많이 들었고, 근데 어쩌다 보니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저의 마음과 경험을 나누게 되는 일이 많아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많이 부족할 텐데 영상 봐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가끔씩 구독자님 이렇게 떠가지고 제가 눌러보면은 그분들이 어떤 채널 구독하시는지 볼 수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막 구독하시는 유튜버들이 최소 몇만 몇십만 유튜버들인데 이분이 왜 저 같은 구독자 몇백 명짜리 영상을 구독하시고 시청해주시는 걸까? 막 믿기지도 않고 막 정말 제가 스스로 생각해도 신기하고 감사하고 이상했어요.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많이 부족할 텐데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제가 진심으로 바라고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한 가지만 말씀 더 드릴게요. 죄송해요. 제가 목소리가 오늘 상태가 굉장히 안 좋거든요. 목이 쉬었어요. 목이 나 곧 이 녹음하려고 한 일주일 기다렸는데도 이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아서 더 이상 영상을 만들지 않을 수가 없어서 좀 불편한 목 상태로 오늘 녹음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통 아침에 출근 전에 그때 영상을 편집하고 녹음을 많이 하는데 애들이 깰까봐 옆집에 피해가 될까봐 조용히 말해서 목소리가 작은 경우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목 상태가 그냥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녹음하는 게 좀 불편하거나 제 목소리가 좀 왜 이럴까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어요.
아무튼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